한 번 더. 헛, 샷, 헛, 높게. 가자. 좋아. 헛, 가자. 헛, 한 번 더. 가자. 높게. 헛, 이건 헛, 샤라, 샷, 헛, 헛, 헛. 이 신속하게 넘어지지 않게. 샷, 넘어지지 않게. 헛, 한 번 더. 가자. 샷. 먼저 갈게. 헛, 헛. 샤랑. 가자. 헛, 높게. 헛, 한 번 더. 샤랑. 가자. 헛, 높, 샤랑. 헛, 점프. 헛, 헛, 헛. 헛, 한 번 더. 샤랑. 헛, 점프. 먼저 갈게. 헛, 점프. 가자. 헛. 선물이야. 가, 한 번 더. 헛, 샷. 헛, 헛. 헛, 한 번 더.
비켜라.
헛, 헛.
모두 비켜.
헛, 가자, 가자, 샷. 헛, 한 번 더. 높, 가자, 헛. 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점프. 조심해, 가자. 헛, 한 번 더. 헛, 높게. 헛, 점프. 먼저 가, 높게. 넘어지지 않게. 더 잘할 수 있었는데.
비켜라. 저리 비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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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라.
가자, 신속하게. 먼저 갈게.
비켜라.
점프. 가자.
좋았어. 비켜라. 비켜. 비켜라. 간다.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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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 비켜라. 모두 좋았어. 모두 비켜. 비켜. 간다. 비켜. 간다. 좋았어.
좋아하지 마라.
좋아요. 좋아요. 실례할게요. 실례할게요.
오리.
야호.